고민중개 시작합니다. 가족 여러분, 꽃뱀에게 물려서 성추행범으로 억울한 누명을 썼다는 사연이 들어왔습니다. 들어보시죠. 안녕하세요. 장고의 고민 끝에 무거운 마음으로 사연을 보냅니다. 사건의 시작은 약 육 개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인터넷 서치를 하다가 제 호기심을 자극하는 글 하나가 눈에 띄더라고요. 서울의 모 스파에 가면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. 해당 커뮤니티에 만나자는 글을 올리고 그 스파에 가서 서로가 아는 수신호를 보낸 후에 상대가 어, 응하는 방식에 어찌 보면 헌팅 같은 그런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거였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도 해당 커뮤니티에서 본 방식대로 그 스파에 가서 정해진 어, 신호를 보내니까 어, 정말 저기 있는 상대 남자가 제 신호에 응답을 하는 겁니다. 혹시 모르니 확인차 한 번 더 신호를 보냈더니 또, 또 똑같이 응답을 하더라고요. 자, 그렇게 말을 걸려는 그때 상대 남자가 잡고 있던 제 손을 갑자기 확 뿌리치더니 버럭 화를 내면서 아니, 저를 성추행범으로 모는 겁니다. 심지어 지금은 합의금 천만 원을 요구하고 있어요. 아, 저는 정말 너무 억울한데 증거가 없어서 아무도 제 말을 믿어주지 않습니다. 아, 물론 제가 다 잘했다는 건 아닙니다만, 아, 그런데 이건 정말 고의로 합의금을 뜯어내려는 속셈이었다고 밖에는 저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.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? 라는 사연인데요. 여러분들, 제가 이 참 어떤 여러분들이 선입견을 가지실까봐 처음에는 공개를 하지 못한 내용이 있는데, 자, 제보자님의 성별 남자입니다. 오, 성소수자인데요. 그렇다면 그 꽃뱀이라는 것도 남자입니다. 그래서 사연을 좀 아, 어렵게 어렵게 보내주신 거예요. 자, 제보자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.
동성애자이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런 만남이 쉽지가 않으니까 제가 압구정동에 있는 한 사우나를 가게 된 거예요. 가서 이제 수면실에서 거기 사람들이 많이 온다라는 그 글이 이제 커뮤니티에 올라와가지고 제가 그 커뮤니티를 보고선 거기를 이제 한 몇 번을 갔었어요.
아. 네.
이제 거기 가가지고 이제 저도 신호를 보내야 되니까 제가 먼저 한 게 맞아요. 근데 그 시그널을 보내고 나서 그게 온 시그널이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거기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.
음. 음.
내가 신호를 보냈는데 그 반응을 내 손을 강하게 잡아당기고 놓아주지를 않으면서 손 위를 쓰다듬으면 그것도 잠깐 한 번 쓰다듬는 게 아니라 여러 번을 해서 한 오, 육 초 정도를 쓰다듬으면 이거는 이건 백 퍼센트잖아요.
음음. 네. 음. 네. 네. 음.
접촉이 있었던 건데 갑자기 돌변하더니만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러면서 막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.
음. 네.
그래서 저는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얼른 이제 이게 내가 잘못하면 이상한 일을 엮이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미안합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경찰에 신고를 안, 하, 안 하고 안 하겠다라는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네.
아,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꾸 시-, 유도신문을 하는 거예요.
네.
유도신문하니까 빨리 거기를 그 사람을 더 성질을 돋구면은 안 되니까 네, 했습니다.
네.
그냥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저는 그걸 정말 몰랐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그거를 저 몰래 녹음을 한 거예요.
네. 어머나.
핸드폰으로 녹음을 했는데 근데 그 사람이 녹음을 한 게 너무 어이가 없이 앞부분과 뒷부분을 다 잘라버리고 제가 사과하는 부분만을 녹음을 해서 그걸 경찰에 제출을 했더라고요.
네. 네.
자, 가족 여러분, 뭐 성적 취향에 대해서 저는 뭐 가타부타 얘기는 않겠습니다만 객관적인 상황만 좀 봐주시죠. 커뮤니티의 글을 보고 가서 시그널을 보냈는데 상대가 그 시그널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응했다. 그런데 막상 응하자 버럭 화를 내고 경찰에 신고를 했다. 그런데 또 마침 녹취가 준비되어 있었고 앞뒤 내용은 다 자르고 미안합니다라는 부분만 증거로 딱 채택이 돼서 검찰에 넘어갔다. 그리고는 또 이거를 요구한다. 자, 이 상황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어떻게 판단하십니까? 자, 제보자님은 지금 너무 억울해서 경찰에 거짓말 탐지기 요청까지 했는데 이게 묵살됐다고 해요. 상대 말만 듣지 말고 공평하게 양쪽 얘기 좀 다 들어봐라 이렇게 간곡히 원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한 개인에 대한 비난보다는 이 해당 사건 자체만 놓고 아, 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집단 지성의 힘 댓글 고고!